김장무 배추 수확 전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. 김장철 앞두고 무랑 배추 수확 준비 중이시죠? 지금 관리 잘못하면 수확 망칠 수 있어요. 오늘은 수확 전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물 주는 습관. 수확 2주 전부터 바꿔야 합니다. 수확 2주 전부터는 물 주는 횟수를 서서히 줄이세요. 수확 직전까지 물을 주면 무배추가 수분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약해집니다. 그럼 저장 중에 쉽게 썩어요. 가장 좋은 시점은 수확 5일 전 완전 중단. 두 번째, 질소비료 금지입니다. 이 시기에 질소를 주면 잎만 크고 내부는 무르게 자랍니다. 무름병 같은 저장성 병이 생길 수 있어요. 세 번째, 겉잎 미리 제거하지 마세요. 겉잎이 지저분해 보여도 그 잎이 냉해와 서리를 막아주는 방패입니다. 정리하자면 물은 줄이고 질소는 끊고 겉잎은 그대로 두세요. 이 세 가지만 지키면 김장 무배추 안전하게 수확하여 맛있는 김치 담글 수 있어요. 더 많은 농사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